안녕하세요. 저는 강동경희대병원 신경과의 신원철입니다. 예, 수면무호흡증은 굉장히 흔한 질환으로서 잠자는 중에 숨이 멈추는 걸 말합니다. 잠을 들게 되면 어, 일부 환자에서는 혀뿌리가 늘어지면서 기도가 막혀서 숨을 멈추는 일이 나타나는데요. 약 십 초 이상 동안 숨을 멈추게 되면 수면무호흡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숨을 안 쉬는 경우가 한 시간에 다섯 번 이하로 나타나는 경우는 정상으로 보지만, 만약에 다섯 번에서 열다섯 번 숨을 안 쉬게 되면 경미한 수면무호흡증 환자고요. 열다섯 번에서 삼십 번이면 중간 단계 수면무호흡증입니다. 삼십 번이 넘어가면 당연히 심한 무호흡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또 뇌는 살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깨기 때문에 잠도 깊이 못 자고 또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심장에도 굉장한 무리를 주게 됩니다. 대개 느낄 수 있는 경우가 자고 나면 개운하지 않고요. 낮에 피곤한 걸 느끼거나 조용히 앉아서 영화를 보거나 책을 보거나 강의를 들을 때 자꾸 졸게 되는 것들을 어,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집중력도 떨어지고요. 또 아주 심한 분들은 어, 짜증도 늘고 성격도 변화가 돼서 아주 다혈질로 변하게 됩니다. 아, 수면무호흡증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체중이 많이 나가는 비만 환자한테 굉장히 많고요. 턱의 높이가 굉장히 짧거나 턱이 뒤로 밀린 사람들, 혀가 뒤로 밀려 있기 때문에 잘 때 숨을 멈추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이 외에도 치아의 구조가 굉장히 나쁜 사람이라든지 나이가 든 사람들의 경우에는 신경의 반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잠잘 때 혀가 늘어지는 것을 스스로 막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고요. 보통 남성이 이 대 일로 많은, 무호흡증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 폐경이 되면 여성들이 사 대 이로 더 많아지게 됩니다. 폐경이 되면 근육의 탄력을 조절하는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적어지게 되고 이 탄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잠잘 때 혀가 늘어지는 거죠. 수면무호흡증은 고혈압, 당뇨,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세 배에서 다섯 배를 높이게 됩니다. 또 거꾸로 고혈압 환자의 약 절반 정도, 당뇨 환자의 한 육십 퍼센트, 심부전이라든지 부정맥 있는 환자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수면무호흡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혈관 질환의 환자가 수면무호흡증이 동반되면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고 당이 조절되지 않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수면무호흡증을 어, 잘 치료하게 되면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하나 정도 끊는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예, 수면무호흡증은 뭐 옆에 있는 사람이 관찰만 하면은 그거는 정확한 대부분 진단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나 심각한 건지, 숨을 얼마나 안 쉬는 건지를 알려면 수면 다원 검사라는 검사를 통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하룻밤에, 어, 잠자면서 여러 가지, 다원이라는 건 여러 가지를 붙이는 거니까 약 삼십 가지 뭐 몸에 센서를 붙이고 잠을 잠으로써 수면의 단계, 또 호흡의 정도, 또 팔다리의 움직임, 그 다음에 심장의 박동을 측정하는 검사를 수면 다원 검사라고 하고요. 어, 이걸 검사를 통해서 숨을 안 쉬는 시간, 횟수, 그에 따라서 심장의 무리나 뇌의 각성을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수면무호흡증으로 진단되면 양압기라는 치료가 효과는 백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마스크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콧구멍에 넣는 장치도 있고, 가장 기본형인 코를 덮는 장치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또 치아가 나빠서 입을 벌리고 자는 노인들의 경우에는 입까지, 입과 코를 같이 덮는 장치도 있어요. 이렇게 덮고 자면 바람이 살짝 나오면서 내 호흡에 맞춰서 바람이 들어와요. 결국은 잠들 때 이게 자체가 숨쉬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숨 쉬려고 노력할 때 바람을 더 넣어줘서 기도를 뚫어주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선은 뭐 수면무호흡증이 안 생기도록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구조적인 문제가 있더라도 규칙적인 운동하고 술, 담배 안 드시고, 어, 일정하게 자고 깨는 습관을 유지하시는 게 수면무호흡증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어, 양압기를 쓰신다면 하루에 네 시간 이상, 한 달에 칠십 퍼센트 이상 쓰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치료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양압기를 쓰고 낮에 너무나 좋아졌기 때문에 새로운 인생을 산다는 분도 있습니다. 그만큼, 어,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우리 몸이 활기도 찾이고요, 질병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